오월에 이달의 아트를 만들었습니다. 이번엔 네 가지를 만들었고요. 이렇게 좀 퀄리티 있게 만들어봤어요. 음, 첫 번째로 보여드릴 거는 바로 요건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자개 포인트가 들어가 있고요. 블랙에 실버 글리터인데 요건 이제 반사 글리터예요. 이 글리터는 되게 은은해 보이는데 근데 이제 후레쉬나 이런 거 비추었을 때 되게 반짝거리는 그런 글리터예요. 요거 되게 인기 많은 글리터입니다. 그렇게 포인트를 줬고요. 이렇게 심플하지 않게 이런 자개로 포인트를 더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요거 자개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뭔가 심심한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뉘앙스를 더 넣었어요. 그랬더니 조금 더 퀄리티 있는 그런 아이 그랬더니 퀄리티 있는 아트가 되었습니다. 이번 아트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것도 똑같이 뉘앙스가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다 바르지 않고 이렇게 조금 조금씩 이런 식으로 귀엽게 포인트를 줬어요. 아, 이렇게 심심하지 않게 이렇게 에그 글리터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이것도 되게 귀여워요. 다음 아트는 짜잔! 이거 같은 경우에도 뭔가 음, 귀여운 아트를 하고 싶은데 뭔가 화려하면서 심플한 그런 아트입니다. 이렇게 이번에 유행하는 요 파츠, 리본 파츠도 넣었고요. 색깔에 맞춰서 보라색으로 넣었습니다. 그리고 노란색도 들어갔고요. 약간 카키색도 들어갔거든요. 이건 이제 봄 신상 컬러로 만든 거고요. 이렇게 요 가운데 거는 시리얼 젤로 이렇게 포인트를 줬어요. 다른 데가 너무 화려하기 때문에 조금 더 차분해 보이는 그런 글리터를 넣었습니다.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하트로 포인트, 하트와 이제 땡땡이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너무 이쁘죠? 다음 아트입니다. 이거는 곰돌이, 이제 투명 곰돌이 이제 미니랑 이제 약간 중간 사이즈를 넣었고요. 엄지와 요 중지에는 귀여운 요 꽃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런 약간 둥글둥글한 꽃은 항상 너무 그냥 어떻게 넣어도 귀여운 것 같아요.
이렇게 변형 프렌치도 넣어줬고요. 요 컬러 두 가지로만 해도 되게 포인트 되는 그런 아트입니다. 그러면 다음 달 이달의 아트 소개는 여기까지. 안녕. 포도네일에서 이렇게 수화를 몇 개 시켜봤어요. 뭐 하트 작은, 이 하트 작은 거 있는데 큰 사이즈로 좀 구매를 해봤어요. 그리고 좀 필요한 수화 요것도 몇 개 주문했고요. 십육 사이즈부터 오 사이즈, 구 사이즈 이런 식으로 에이비랑 크리스탈 주문했습니다. 요거는 서비스 주신 것 같아요. 체인이랑 이거는 약간 파지 같은 느낌이에요. 이렇게 주문을 했습니다. 적어 보이지만 이것도 꽤나 가격이 나갔다는 점점점. 이것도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